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가르며 가볼까? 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가르며 가볼까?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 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 가르며 가볼까? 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끝이다.